여러분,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Broken Windows Theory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깨진 유리창. 1969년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교수가 매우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여줄까요? 네. 치안이 비교적 허술한 골목을 골라서 거기에 보존 상태가 동일한 두 대의 자동차를 본네트 뚜껑을 열어놓은 채로 일주일 동안 방치해 놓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저 그림에 보면 오른쪽 유리를 깨뜨려 놨습니다. 똑같은데 한쪽 차는 유리가 좀 깨져 있었습니다. 약간의 차이만 있었을 뿐인데 일주일 후에 그 자동차에는 확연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본인만 열어놓은 차는 일주일 동안 뭐 변화가 없었어요. 특별한. 근데 본네트를 열어놓고 자동차의 유리창을 깬 상태로 놓아둔 자동차는 그 상태로 놓은 지 10분 만에 배터리를 뜯어가고 타이어도 다 뜯어가 버리고 계속해서 그 안에 쓰레기가 계속 누군가가 던져 넣어서 자동차가 완전히 쓰레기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만에 완전히 이 차는 고철 상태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단지 유리창을 조금 깨뜨려 놓은 것뿐인데 약탈과 파괴가 아주 급속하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동네에서 가끔씩 여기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하는 거 있잖아요. 누군가가 쓰레기를 거기 버리기 시작하면은 아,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구나 하고 쓰레기가 막 쌓입니다. 그래서 이 실험에서 사용된 깨진 유리창이라는 단어로 인해서 Broken Window Theory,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법칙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세계 유수의 범죄 도시인 뉴욕의 치안에 사용되었습니다. 또 한번 다음 그림 보여줄까요? 40년 전, 지금부터 40년 전인 1980년대 뉴욕시에는 연간 60만 건 이상의 중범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여행객들 사이에서는 뉴욕의 지하철은 절대로 타지 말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돌 정도로 뉴욕시의 치안은 형편이 없었습니다. 다음 그림. 이게 지하철이에요.
여러분, 이런 지하철 타고 싶으세요? 미국의 라토가스 대학의 캘링 교수는 이 깨진 유리창의 법칙에 근거해서 뉴욕시의 지하철 흉악 범죄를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낙서를 철저히 지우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낙서가 방치되어 있는 상태는 마치 창문이 깨어져 있는 자동차와 같은 상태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그림. 예. 당시 교통국의 데이빗 간 국장은 캘링 교수의 이 제안을 받아들여서 치안 회복을 목표로 지하철 치안 붕괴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낙서를 철저하게 청소하는 방침을 내세웠습니다. 범죄를 줄이기 위해 낙서를 지운다는 제안에 다른 직원들은 그까짓 게 얼마나 도움이 되겠는가, 우선 범죄 단속부터 해야지 하고 반발했습니다. 당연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낙서도 문제지만 우선은 그 작은 문제보다는 흉악한 범죄인 중범죄 사건을 어떻게든 빨리 단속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간 국장은 낙서를 지우는 것을 철저하게 행하는 방침을 단행했습니다. 다음 그림. 예. 그래서 이제 직원들을 투입을 해가지고 뉴욕에 있는 6,000대에 달하는 차량의 낙서를 지우는 그야말로 터무니없는 작업을 수행을 했던 겁니다. 낙서가 얼마나 많았던지 지하철, 또 지하철 벽, 지하철 역사 이런 낙서를 지우는 이 프로젝트를 마치는데 5년 걸렸습니다. 낙서를 지우고 났더니 뉴욕의 지하철 치안은 어떻게 됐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그때까지 계속해서 증가하던 지하철에서의 흉악 범죄율이 낙서를 지우기 시행하기부터 완만하게 돼가지고 2년부터는 중범죄 건수가 감소하기 시작했으며 94년에는 절반 가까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뉴욕 지하철의 중범죄 사건은 75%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그 후에 1994년 뉴욕 시장이 또 새롭게 취임을 했는데 그 시장은 이 지하철의 이 성과를 적용해서 낙서를 지우고 이제 보행자 신호 무시나 빈 깡통을 아무데나 버리는 경범죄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기본적인 것을 철저하게 단속했습니다. 그러자 범죄 건수가 급격히 감소되었고 마침내 뉴욕은 범죄 도시의 오명을 불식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 그림 없죠? 이제 그러면 꺼주세요.
네. 귀한 설교 시간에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시겠죠? 오늘 예수님께서 사람을 가르치시다가 말씀하신 것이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좀 길게 설명한 그 이야기의 모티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가르치다가, 이제 됐어요. 영상 안 봐도 돼요. 불 켜요. <laughs> 불은 아까 껐어야 되는데 <laughs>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잘하려고 한 거니까. 예. 예수님은 사람을 가르치시다가 오늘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비유의 내용은 이거예요. 어떤 사람이 귀신 들렸어요. 근데 귀신이 나갔어요. 여러분, 귀신이 그냥 나가지 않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그냥 나가는 법은 없어요. 성경에 써 있진 않지만 귀신은 그냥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귀신을 쫓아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동안 많은 귀신을 쫓아주셨거든요. 너무나 많은 귀신을 쫓아냈기 때문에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서 귀신 들렸는데 귀신이 나갔다 이런 거죠. 마가복음 1장 34절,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걸 허락지 않으시냐. 예수님은요, 많은 귀신을 내쫓아 주셨어요. 근데 이 쫓겨난 귀신이, 어떤 귀신은 돼지떼가 있네요. 우리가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허락해갖고 어딘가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 귀신은 아마 어딘가 들어갈 데가 없었나 봐요. 귀신이 나가서 어디 들어갈까 하고 돌아다니는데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 귀신이 떠돌다가 에이, 내가 나왔던 대로 다시 가야 되겠다 하고 자기가 쫓겨났던 그 사람에게로 갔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가보니까 깨끗이 청소가 되고 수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깨끗하게 청소가 되고 수리가 됐는데 아무도 없네. 여러분, 무주공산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주인이 없는 빈산. 딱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옳지. 야, 여기 살기 좋게 됐네. 인테리어까지 깍 내부 수리가 잘 됐네. 근데 내가 여기 들어갔다가 괜히 또 쫓겨나면 어려우니까 내가 다른 귀신들을 데리고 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7마리를 데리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 말씀이에요. 7마리 귀신이 더 들어온 거예요. 더 들어와가지고 모두 8마리. 그러니까 귀신이 더 들어와 버리니까 이 사람이 쫓겨날 때 한 마리 있을 때보다 더 상태가 나빠졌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오늘 비유로 말씀한 겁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아까 제가 뉴욕시 지하철 더러운 거 얘기했잖아요. 환경이 그러면 사람은 자꾸 죄악 가운데 막 노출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겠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믿겠다고 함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내 삶을 다 정리해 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면서 나는 다 청소가 됐는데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결단하지 않고 여전히 옛날 습관대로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청소는 되었으나 빈집 상태, 주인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기로 결심하면 그 순간에 예수님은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 주십니다. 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니까. 한 집에 주인이 둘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기로 결단하는 순간 내 안에 있던 것들을 예수님이 다 정리해 주십니다. 내 안에서 나를 속박하고 있던 이 귀신과 같은 어둠의 세력을 예수님이 쫓아내 버리셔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인으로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주님 하잖아요. 주님. 나는 당신을 나의 주인님이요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주님이라고 할 때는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인님, 주인 주자거든요. 그럼 나는 뭐예요? 주인이 있으면 종이겠죠. 나는 당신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주종관계가 맺어지는 거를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마음을 열고 당신의 주님으로 받아들이십시오라는 말은 이제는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어떤 일을 만나든지 나는 주님에게 여쭙고 물어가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태세 전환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말로만 립서비스를 하고 실제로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는 그 사람은 빈집이에요. 은혜를 받았기는 하지만 날마다 살아가는 자신의 삶에서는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여전히 내 마음에는 주인이 나고 빈집 상태예요. 마귀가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한번 떠났다가 또 옵니다. 성경은 마귀를 향해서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 마귀는요 두루 다닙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놈을 삼킬까 하고 찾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다가 만만한 것이 있으면 그냥 물어뜯는 것이 마귀입니다. 그런가 하면 에베소서 4장 27절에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마귀를 흔히 뱀으로 비유를 많이 합니다. 뱀은 조금만 틈만 있어도 들어가요. 살짝만 있어도 들어갑니다. 여러분, 제가 언젠가도 오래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요. 저가 어렸을 때는 대가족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할머니도 있고 삼촌들도 있고, 그래서 옛날 재래식 한옥에서 자랐는데 대청마루가 이렇게 있으면요, 상을 두 개를 차렸어요. 그래서 삼촌들 먹는 밥상이 있고, 작은 엄마, 뭐 우리 엄마 이렇게 여자들이 먹는 <laughs> 밥상이 있고, 할머니가 긴 장죽대로 담배를 피셨어요. 곰방대라고 그러죠. 곰방대. 그게 이제 담배 다 피시면은 긴 장죽대로 그 재떨이 다 땅땅땅땅 때리면은 그 재떨이가 아마 그 제기로 만든 그걸 뭐라고 그러나 하여튼 유기로 만든 재떨이에요. 그럼 창창창창 소리가 나요. 근데 할머니가 시장을 가면 제가 할머니 따라서 시장을 잘 갔어요. 근데 어느 날 할머니가 항아리 장수하고 항아리가 하나가 필요하셨나 봐요. 이거 얼마요? 그러면서 할머니가 이 곰방대, 이 긴 장죽 담뱃대를 가지고 항아리를 똥똥똥똥 때리는 거예요. 제가 어린 마음에도 참 희한했어요. 왜 항아리 살 거면서 항아리를 그걸 때리는가? 그래서 제가 나중에 집에 와서 할머니한테 물었어요. 할머니, 할머니, 그 항아리는 왜 때려요? 야, 소리 들어보면 안다. 그 무슨 소리를 들어보면 알아요? 아, 다 아는 게 있어. 그리고 제가 이제 기차를 타는데 기차역에서 그 역무원이 요만한 망치를 들고 다니면서 기차 바퀴를 땡땡땡땡 때리고 지나가는 거예요. 저건 또 뭐 하는가? 근데 이 숙련된 사람은 그 소리만 들어봐도 이 기차 바퀴에 균열이 생긴, 여러분, 항아리가 금이 간 거 눈으로 안 보입니다. 때려보면, 소리 들어보면 금이 안 간 거는 맑은 소리가 나고요, 금 간 거는 폭 소리하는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마귀는 지금 여러분들을 떠난 것이 아니에요. 잠깐 떠난 겁니다. 다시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이리 찝쩍 저리 찝쩍 건드려 봅니다. 여러분의 반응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주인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 안에 예수님이 있구나, 그걸 아는가 하면 여러분의 반응을 볼 때 어이구, 이거는 예수님을 나이롱으로 믿네, 믿는 게 아니구만, 주인이 없구만. 마귀는 아주 마귀같이 알아요. 귀신같이 알아요. 그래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주인이 없는 사람에게는 또 들어오는 거예요.
다시 들어옵니다. 근데 그냥 들어오지 않고 자기보다 더 센 마귀 7마리를 대동하고 들어와서 이전보다 더 심각한 상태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하기가 참 어려운 사람이 누군 줄 아십니까? 핍박하는 사람? 교회라고 하면 넌덜머리를 내는 사람? 필요 없어요! 하고 문 꽝 닫아버리는 사람? 아니에요. 저도 이렇게 전도를 해보면 제 앞에서 저를 모욕을 주고 문을 꽝 닫아버리고 싸납게 막 그렇게 말을 했던 사람들이 어느 날 보면 교패가 붙어 있는 걸 봤어요. 관상이 험악한 사람? 깍두기 같은 사람? 인상이 뭐야? 그냥 우락부락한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인상이 험악하다고 해서 그 사람 마음도 아니라니까요. 오히려 착하게 생긴 사람이 고래심줄같이 순하게 생긴 사람들이 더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많이 봤어요. 전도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들은요, 교회 다녀본 사람이에요. 예수 믿다가 타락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예수를 믿었다기보다는 신앙의 맛을 본, 우리가 어떤 거 음식을 맛을 보고 안 먹는 경우 있죠. 맛없네, 내 입에 안 맞네, 그러고 안 먹어요. 숟가락을 놔버려요. 그 사람 그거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들어왔는데 예배도 드려보고 설교도 들어보고 찬양도 하고 목장도 경험해봤지만 이거 나하고 안 맞네. 그런 사람들은 교회를 떠난 경우, 그러면서 내 마음 가운데 이제는 난 교회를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대해서는 어떤 사람이 전도해도 나 그거 다 알아. 나 그거 다 알아. 교회 생리나 다 알아. 아, 너 그렇게 해서 나 오라고 그럴 거지. 밥 먹으러 오라고. 나 그래서 목장으로 끌려고 하지. 나 다 알아. 다 안다는 생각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이 전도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고분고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뭐 좀 들었다고 해서 이제 토론합니다. 논쟁합니다. 뭐 이런 건 어떻고 저런 건 하나님이 사랑이라면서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사랑이라면서 왜 지옥은 왜 만들었냐, 뭐 이러면서 아주 묘한 걸로 말을 걸어가지고 사랑하면 다 구원해야지 왜 지옥 만들어가지고 어떤 사람 지옥 보내, 그러면 사랑이야? 뭐 이러면서 오히려 막 그 꼬투리를 잡아서 논쟁을 합니다. 목사님 설교 들어보니까 진짜 그러네요. 하나님 사랑인데 왜 지옥 만들었지? 그런 마음 혹시 드세요? 논쟁에 딱 넘어갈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와도 전도를 해도 말씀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전도자를 우습게 여기고 교회에 대해서 비판자가 되어 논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전보다 더 강팍한 사람이 되어서 복음을 듣질 못해요. 그래서 히브리서 6장 4절에는 이런 사람을 향하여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신앙생활을 하다가 배교한 사람들은요, 다시 예수님을 만나고 돌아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건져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단에 빠진 사람은 아예 인사도 하지 마라, 상종도 하지 마라, 그렇게 아주 잘라서 말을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목사님, 우리는 여전히 교회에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하고 해당 없네요. 근데 여러분, 요즘에 이제 집안에 강아지를 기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중 누구도 강아지가 거실에다 똥을 쌌어요. 그걸 보고 치우지 않고 그 위에 뒹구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얼른 치워야죠. 밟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냄새나지 않도록 똥 묻은 자리를 깨끗이 치울 뿐 아니라 뭘 뿌리지 않겠어요? 페브리즈 같은 걸로? 흔적을 없애려고 하겠죠. 저는 앞서서 깨진 유리창 이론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옛날 습관대로 방치한다고 한다면 그 깨진 유리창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악된 생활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장하는 거는 깨진 유리창 그대로 놔두는 겁니다. 그 속으로 마귀가 들어와요. 그 속으로 여러분을 자꾸 죄짓게 만들고 마귀를 여전히 품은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는 표시가 안 날 수 있어요. 처음에는 뭐 하나 뜯어가도 표시가 안 날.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피면서 뭐 이거 누가 보는 사람 없나 하고 처음에는 조그만 거 뜯어가요. 그러다가는 이제 없구나 그러면 이제 막 뜯는 거야. 그때는 이제 때로 뜯는 거예요. 우리 이원준 선교사님 아프리카에 계시는데요. 이 아프리카는 자동차를 집 바깥에다 안 세웁니다. 우리나라는 이 건물들이 자기 주차장이 없는 데들이 많습니다. 옛날 집들은. 그래갖고 골목 같은 데다 하고 뭐 골목에다 근거 놓고 거주자 뭐 우선 주차구역 뭐 이런 거 만들어 놓잖아요. 주차장 없으니까. 아프리카는 집 안에다 차를 세워놓고 이 문을 이렇게 다 닫아놓게 돼 있어요. 안 그러면은요 다 뜯어가 버려요. 다. 바퀴 뜯어가죠. 유리창 깨가지고 핸들 뜯어가지고 뭐 내비게이션 이런 거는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라디오 다 뜯어가고요. 완전히 거덜나요, 거덜. 그래서 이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조그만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차 지켜주겠다고 하면서 1달러, 2달러 돈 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마트에서 쇼핑하는 동안에 걔네들한테 돈을 줘야 그 차를 지켜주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에게 깨진 유리창의 이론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방임하거나 방치하고 있는 것들 깨진 채로 두고 있으면 그 속을 통하여 여러분을 계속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려 버리고 다 뜯어가 버리게 만드는 삶을 피폐하게 나 예수 믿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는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예수 믿는다는 거의 정의가 뭡니까? 예수 믿는다는 거의 정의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님으로 인정하고 그 발 아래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맡기는 걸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빈집이란 말이야. 근데 그 빈집이 빈집 상태로 깨끗하게 유지되는 게 아니라 마귀가 한 마리가 아니라 7마리가 들어오기 딱 좋은 환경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잘못된 것들을 치우는 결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풀겠다고 또는 여가 선용을 하는 것이라면서 많은 시간과 돈을 쓰는 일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깨진 유리창이 된다면 과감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유리창을 갈아버려야 돼요. 깨진 거 아니고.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자주 만나는 사람이 여러분을 자꾸 죄 짓는 자리로 안내를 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깨진 유리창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또 다른 죄악길로 자꾸 여러분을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끌어당기기 전에 관계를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우리 사랑이잖아요. 우린 사랑으로 사람을 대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과 범죄나 죄에 영향을 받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배와 물 이야기를 합니다. 물이 없으면 배는 필요 없어요. 물이 있어야 배가 떠다니죠. 그러나 둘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지만 배 안에 구멍이 나버리면 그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면 죽는 거예요. 긴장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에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 해야 돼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무조건 절교하라는 게 아닙니다. 관계를 맺어가되 이 사람이 나에게 죄를 짓도록 영향을 끼치도록 하면 안 되고 내가 오히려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영적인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치우는 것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깨끗하게 소재하고 청소하고 수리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망망한 바다를 항해하는 배는 요즘에야 인공위성이 있고 GPS가 있어서 좌표를 잡아서 전자기기로 배가 운행을 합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인공위성이 없던 옛날에는 어떻게 항해했는 줄 아십니까?
나침반이 있어요. 나침반 또는 나침반이 없으면은 하늘에 떠 있는 별, 북극성, 이런 걸 보고 좌표를 잡아서 항해를 해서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망망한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나침반이 없으면 항로를 잃고 표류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길을 항해하는 우리는 아무리 노력을 하고 힘쓴다고 해도 우리는 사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또 부족한 인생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4장 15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채우는 방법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성경을 읽으시되 한꺼번에 그냥 기분 내킨다고 왕창 읽고 소나기 밥 먹듯이, 그리고 또 한 두어 달 쉬어요. 성경 안 읽어. 또 어쩌다가 또 무슨 일 때문에 만나갖고 또 마음에 필이 꽂혀가지고 또 성경 읽어야죠. 또 왕창 읽고 또 안 읽어. 밥도 그렇게 드셔보십시오. 밥도 오늘은 입맛이 땡기네 하고 5그릇 왕창 먹고 한 열흘 굶으세요. 그리고 또 어느 날 되면 오늘은 또 왕창 또 먹고 한 일주일 또 굶어요. 그럼 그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밥은 정량을 드시는 거예요. 성경도 정량을 읽으세요. 조금 더. 근데 정량은 사람마다 달라요. 밥 먹는 밥그릇이 다 다른 것처럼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요만큼만 읽겠다. 하루에 한 장 읽겠다. 나는 3장 정도 읽을 수 있다. 아, 나는 오늘은 이만큼 읽겠다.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꾸준히 정기적으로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아, 오늘 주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주님은 이것을 기뻐하시는군요. 아, 그럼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고 교통하면서 친밀한 동행을 할 때 내 안에서 예수님의 빛이 가득한 거예요. 빈집이 아니고 주님이 거하시는 집, 주님이 함께 하시는 집. 그리하면 마귀가 틈을 탈 수가 없어요. 여러분, 밤에 주무실 때 무섭습니까? 악몽을 꾸십니까? 그런 분들은요, 지금이라도 주님 내 안에 주님 계시고 나의 모든 두려움을 다 제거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해주시고, 성경 읽으세요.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주님, 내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밤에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을 또 모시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예수님 한 번만 영접하는 거죠. 한 번만 영접하는 거는 신학적인 이론이고요. 날마다의 삶에 나는 오늘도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한다. 날마다 주님을 새롭게 오늘도 주님 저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결단은 날마다 하는 거예요. 맡기는 삶이죠. 날마다 맡기는 겁니다. 그리함으로 빈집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